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이더리움 추세 살아 있습니다. 1차 상승 이후에 조정 주고 1차 상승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한 2차 상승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이고 그리고 그 이후의 목표가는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지 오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이더리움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더리움 가자! 자, 우리 이더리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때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추세가 계속적으로 살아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세 가지 선 기억하시죠? 이 세 가지 선에서 아직 중기적으로 매도 신호가 확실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현재 흐름은 이렇습니다. 1차 상승 이후에 지금 하락 삼각형 패턴이 아니냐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의외로 박스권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점은 566만 3,154.6원, 여기를 단단히 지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아주 의미 있는 지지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상단엔 684만 5천원 여기를 돌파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보면은 상향 돌파하기 위해서 거래량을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렸었죠. 자, 왜 그러냐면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한번 건드리고 그 다음에 조정 주고 2차적으로 한번 건드리고 조정 주고 3차에서 보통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1차적으로 한번 건드리고 2차적으로 한번 건드리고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조정 이후에 3차적으로 도전을 다시 한다고 하면 분명히 뚫어낼 수 있을 것이다. 거기에 대한 전제 조건은 무엇이다? 바로 거래량이 일어나야 된다. 자, 그런데 지금 그 급락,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 관세 때문에 급락을 했지만 그 급락으로 인한 거래량을 굉장히 많이 세웠고 그 이후에도 거래량이 활발하게 만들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조정이 조만간에 끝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지금 현재 흐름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상단을 돌파하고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조정을 주고 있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박스권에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약간 다르긴 하지만 추세는 아직 상승 추세로 살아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똑같습니다. 자, 다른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꺾이는 그런 모습, 밈코인 같은 경우에도 추세가 꺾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추세는 아직까지 살아있다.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우리 포트폴리오에 무조건적으로 담아놔야 되는 그런 코인 중에 하나다. 제가 그렇게 계속적으로 강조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나중에 정말 여러분들이 존버만 하고 다른 것을 안 하겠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라도 분명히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여러분 집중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죠. 제가 텔레그램방이나 노란톡방이나 라이브 방송에서 매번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존버하신다고 하면 분명히 메이저급 코인으로 집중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에 강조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4200달러 저항선 앞에서 공방 중이다. 돌파냐 하락이냐 이런 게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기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하기 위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번에 조정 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거래량까지 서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여기 상단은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고래 투자자 이더리움 계속적으로 사들이고 있다. 전문가는 이더리움이 10,000달러 돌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송에 출연해서도 그리고 지난 방송에서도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더리움 여러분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된다. 왜? 지금 1,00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1,000만 원을 훌쩍 넘어서는 그런 모습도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 드렸죠. 여기에서 제가 두바이에 갔을 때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 일가 중에 한 사람이 250만 원대 여기에서 여러분 이더리움을 매수해야 됩니다. 분명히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들 제가 영상 속에 담아놨죠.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제가 250만 원대부터 두바이에 갔다 와서 여러분 에릭 트럼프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1,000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에게 외쳤던 그것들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640만 원, 680만 원까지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이제는 1,000만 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제가 그 전부터 외쳤었고 이렇게 기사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마십시오. 왜? 1차 상승 이후에 조정 주고 2차 상승은 1차 상승보다 1.5배에서 2배 정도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에 정말 안 좋은 일이 있었죠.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 숏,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이것 때문 아니에요. 이것이 있고 난 이후에 뭐가 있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전쟁, 중국에다 관세 100% 때리겠다, 희토류 때문에 때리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우리 시장이 급락하는 그런 흐름? 그것은 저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전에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한번 크게 급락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시장이 이제 무뎌졌어요. 이런 급락에 대해서 무뎌졌고 관세 전쟁에 대해서 무뎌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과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100% 때리겠다, 이 하나 가지고 이렇게 급락을 한다고요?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분명히 이것은 무언가 있을 것이다. 제가 잠시 후에 영상 말미 부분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찌라시긴 하지만 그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꼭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다. 자, 그 부분 잠시 후에 영상 끝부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잠시 쉬어갑니다. 구독자 11만 명 돌파 기념으로 10월 30일까지 신청하시면 무조건적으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자, 예스24에서 판매하고 있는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터 트레이딩, 지금 현재 34,200원에 예스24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여러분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모두 다 드리고, 그리고 지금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코인 강의 50강을 저희들이 올려놨습니다. 그 50강 강의 매월마다 50만 원씩 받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한정적으로 무료로 강의를 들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으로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스24에서 판매하고 있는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터 트레이딩 이 책 한 권과 그리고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코인 강의 50강 월 50만 원씩 받는 이 강의 무료로 듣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구독자 11만 명 돌파 기념 고르시는 것 모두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이 두 가지 전부 다 무료로 지금 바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멈추시고 빨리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에 들어가셔서 구독자 11만 명 돌파 기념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찌라시가 돌아다닙니다. 어떤 거냐면 바이낸스 도메인은 FBI에 의해서 점유될 것입니다. 모든 자금이 동결될 것입니다. 연방심리가 있기 전까지는 처리할 수 없습니다. 즉시 바이낸스에서 자금을 인출하세요. 왜? 이번에 어마어마한 청산이 만들어졌죠. 이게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무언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음모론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의외로 시장이 이렇게 급락할 수는 없는데 왜 이렇게 급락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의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찌라시가 돌아다니고 난 이후에 바이낸스에서 그날 완전히 선물로 청산된 사람들에게 돈이 들어왔습니다. 몇 프로? 자기가 투자한 금액의 40%가 들어왔습니다. 제 주위에 있는 사람 중에서 40%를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찌라시가 돌아다니는 그 순간에 어떻게 이렇게 선물에서 청산을 당했는데 40%를 돌려주냔 말이죠. 여러분들이 선물 투자했는데 청산당했다고 돈 받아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코인시장 현물로 투자했는데 손해를 보고 나왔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보상을 받은 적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40%가 계좌로 떡하니 들어왔다. 이건 뭡니까? 무언가 깨림직한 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적으로 확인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먼저 제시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 알아볼 거고, 그리고 나중에 어떠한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에서 누구보다 빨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톡방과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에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오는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하셔야 될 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훈이의 생각하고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10시 15분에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자, 10시 15분에 올려드린 그 내용 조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특히 시장을 정신없게 만드는 트럼프 대통령 관련 지갑의 숏으로 인해 더 혼란스러워졌고 이게 뭐다든 짓인지 모를 정도로 울분이 치밀어 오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미국은 중국과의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금과 은의 가격이 어디가 고점인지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의를 해야 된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지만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미국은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고 중국은 금과 은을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싸움의 승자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 기초 체력이 경제에 중요한 근간이 되는 만큼 지금은 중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중국 편이 아닙니다. 중국 편이 아니지만 냉정하게 제3자의 입장에 봤을 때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트럼프 1기 때는 중국이 물러서는 모습을 간간히 보였지만 지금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맞받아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대두 관련해서도 누가 수혜를 보고 있습니까? 브라질이 수혜를 보고 있죠. 브라질의 대두를 몽땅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두 52%를 중국에 수출하죠. 이거 난리 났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표의 텃밭이죠. 자, 중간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이대로 갈까요? 이대로 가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10월 24일 정도 소비자 물가지수는 물론이고 주요 지표들이 집계되고 발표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연준의 양적 완화 정책까지 같이 더해진다고 하면 분명 우리 시장 유동성의 공급이 살아나게 될 것이고 우리 시장도 숨통이 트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이 어렵지만 11월 초부터 중순 사이에는 분명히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요 하고 저의 의견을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저하고 생각이 같다고 하면 너의 생각 맞아. 다르다고 하면 너의 생각이 나하고 달라. 아니, 너는 틀렸어 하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댓글로 달아주신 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고, 아, 여기에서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찝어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더리움과 기관들의 움직임을 좀 볼 때가 됐죠. 제가 이더리움은 지금 아직 죽지 않았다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히 차트의 움직임도 있지만 기관이 폭풍적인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특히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시장이 급락을 했을 때 적극적으로 매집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얼마만큼? 12만 688개의 이더리움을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을 막 매집을 했어요. 기회가 이때다 하고 막 쓸어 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아래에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을 버티는 겁니다. 이제 단기 박스권의 하단은 버티고 있는 거 우리는 확인을 했고, 이제는 뚫어내는 그 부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부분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금리 인하의 연속성, 그 다음에 유동성이 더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 분명히 11월 달 초부터 중순 사이에는 추세의 전환을 만들어내고 상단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기 박스권의 상단이 684만 5천 원을 이렇게 뚫어내는 모습이 아마도 11월 초에서 중순 정도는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가지다 보면 분명히 올해 안에 1,000만 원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도 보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예상이 맞는지, 이 심훈의 예상이 맞는지 여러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심훈의 예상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왜? 지금 현재 흐름을 명확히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기관들의 움직임, 그리고 거래량의 움직임까지 확실히 파악을 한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이더리움 지금 현재 조정을 주고 있지만 다시 2차 상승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심훈과 함께하면 분명히 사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는 마법과 같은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심훈과 실시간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있는 이 더보기로 심훈과 실시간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라이브 때는 라이브 때 급등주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급등주를 통해서 여러분 수익을 내시고 그 수익을 통해서 이더리움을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그러한 형태를 가지면서 수량을 늘려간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이더리움 1,000만 원까지 갔을 때 여러분 충분히 수익을 크게 늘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